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미술 전공자들은 저 어려운 미술을 다 이해를 하고 보는 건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일반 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오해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그 낙서에 있었던 그 사건 있잖아요. 그거를 보면은 그 추상 작품에 대해서 나는 모르겠다. 나는 저게 도대체 왜 몇 억짜리인지 모르겠다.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거기서 이제 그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저거는 이렇게 손대면 안 된다 막 이런 말씀을 드렸었을 때 이제 사실 저는 왜 그렇게 반론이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는 전혀 5억짜리 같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5억짜리고 아니고 그게 100원짜리면은 내가 맘대로 손대면은 되냐? 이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대통령이면은 때리면 안 되고 일반인이면 때리면 되냐? 는 아닌 거잖아요. 물론 그렇게 아직까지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세상에는 많은 것 같기는 하지만 저것의 가치가 얼마든지 사실은 이제 남의 거니까 그 배타적인 마음에서 사실은 건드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가 출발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세상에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이제 가지고 산다고 하면 굉장히 살기가 힘들 것 같은데, 자, 세상을 양면적으로 본다라든가 아니면은 수직적으로 본다라든가. 근데 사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많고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그거의 근본적인 문제까지 들어가면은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물론 토론을 하거나 아니면은 댓글을 쓰거나 선동을 하거나 하는 데서는 이런 것만큼 잘 먹히는 게 없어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돈을 벌고 사업을 하거나 연예인이 되거나 연예인 중에서도 선동하는 <laughs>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오래오래 살아남는 그러한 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기업이라든가 오래 살아남기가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이게 마치 드래곤볼처럼 여기에 초사이어인이 있고, 물론 아니, 그러니까 초사이언 3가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초사이언 2가 있고 초사이언 1이 있고 그 다음에 계왕권이 있고 이게 있고 이런 식으로 손오공이 이런 식으로 파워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분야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은 사실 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면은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옛날처럼 여기 왕이 있고 여기 1등 신하가 있고 2등 신하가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노비까지 있다.
이런 식의 계층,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지금 되게 힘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인도에서 카스트 제도 같은 게 사라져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발전을 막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사회에서는 사람들을 다 약간 평등하게 보고 평등한 권리를 가지고 있고 그런 것이 우리가 발전하는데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드렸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쟤는 왜 미술을 얘기를 하면서 미술사나 그런 거를 안 하고 왜 맨날 자유민주주의를 맨날 얘기를 할까라는 <laughs> 거에 대해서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의 생각과 남들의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이 미술, 현대 미술을 이해를 하는데 첫 번째 시작이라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싶은 겁니다. 아니, 미술 전공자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이해를 하고 보는 거냐고 물어보고 글을 써놓고서 왜 딴소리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제가 그러면은 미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대에서 나온 사람 중에, 그러니까 뭐 저는 회화과겠죠. 회화과에서 가장 작가가 되는 비율이 낮은 사람 중에 하나가 이제 수석 아니면은 장학금 이렇게 받는 사람들이, 물론 꼭 그런 건 아닌데, 수석이거나 장학금을 받던 학생들이 작가로 연결 안 되는 경우가 사실은 가장 많아요. 뭐 이걸 제가 모든 평균을 다 내기는 힘들겠지만, 뭐 굉장히 유명한 데미안 허스트 같은 경우에도 그 자기 담당 교수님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인데, 그래도 야, 니 같은 그림이 무슨 작가가 되겠냐 이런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작가들 보면은 다 야, 너 같은 놈이 무슨 작가가 돼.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교수님들이나 주변의 친구들이 야, 최승윤 같은 애가 무슨 작가를 해? 근데 꼭 그런 사람들이 작가가 <laughs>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봤을 때뿐만이 아니라 미대 안에서도 야, 저런 놈이 무슨 작가야 싶은 사람들이 작가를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자, 요 미대에 앞서서 자, 미술학원. 미술학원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자, 미술학원은 위에 선생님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있는데 이분이 최고 존엄이에요. 최고. 그림을 제일 잘 그리겠죠. 그리고 이러한 체계가 없으면 학원이 안 돌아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쩔 때는 뭐 이 전임 선생님보다 보조 선생님이 더 잘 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분위기를 그래도 전임 선생님이 최고로 몰고 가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체계화를 이렇게 뭔가 계열화를 시켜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보조 선생님이 있을 겁니다. 보조 선생님이 당연히 전임 선생님보다 두 번째로 잘 그려야 돼요. 이게 위계 질서가 무너지면은 이 학원이 안 돌아가요. 저도 미술학원 강사를 해봐서 아는데. 자, 그 다음에 보조 강사 밑으로 이제 재수생에서 삼수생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 밑에 이제 뭐 고3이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좀 계열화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학원이 돌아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초에 뭐 저는 석고수채화를 했었는데 똑같은 그림을 그리잖아요. 똑같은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여기서 뭐 누가 형태를 더 잘 잡았는지, 뭐 누가 밀도를 더 채웠는지, 아니면은 누가 뭔가 이렇게 좀 뭐 물맛을 더 잘 냈는지, 누가 더 면을 잘 나눴는지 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계열화가 가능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똑같은 그림을 그릴 경우입니다. 똑같은 그림을 그릴 경우예요. 자, 물론 요즘에는 포트폴리오 심사를 한다고 하긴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도 뭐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똑같은 그림이 나올, 아이, 왜 이렇게 미대 입시를 다 재미없게 하냐, 왜 똑같은 그림을 그리게 하냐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형평성의 논란, 형평성 문제 때문에 이렇게가 아마 됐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 형평성, 그러면 형평성이 떨어지냐라고 하면은 뭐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냐면은 꼭 석고수채화나 뭐 지금 입시를 하고 있는 거를 잘 그린다고 그림을 잘 그리는 걸로 치환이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을 수도 있잖아요. 뭐 이것도 얘기가 들어가면 긴데, 뭐 제가 옛날에 뭐 했었던 얘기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그에 관련해서 찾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미술학원에서는 이렇게 수직적인 이런 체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잘 그리는 사람부터 제일 못 그리는 사람까지 이렇게 일렬로 쭉 세울 수가 있을 텐데, 자, 이제 미대를 가봅시다. 미대를 가서 뭐 성적을 줘야 되기 때문에 성적을 주기 위해서 뭐 이렇게 뭐지? 줄 세우기를 할 수는 있어요. 성적을 위해서. 하지만 만약에 이 성적이 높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에 장학금 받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장학금 받는 학생이 있고, 여기에 뭐 F까지 가면은 이거는 제명이니까 그렇지만 D 학점을 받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여기 A 학점을 받는 사람이 있고, 이 장학금 받는 사람은 뭐 A 플러스를 받았겠죠? 받은 사람이 있고 B 학점을 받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A 학점을 그린 사람이 D 학점을 그린 사람보다 우수한 작가가 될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이 사람의 그림이 이 사람 그림보다 좋은 그림일까요? 좋은 작품일까요? 여러분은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
장담하실 수 없겠죠? <laughs> 이거는 수능 같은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미대를 가면은 뭐 다른 대학에는 잘 없을 것 같은데 미대에는 평가 시간이 있습니다. 평가 시간이 있는데 뭐냐면은 그림들을 이렇게 쫙 이렇게 놓고 이렇게 쫙 놓고 이렇게 아무튼 이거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평가를 해주고 이제 학생들끼리도 서로 평가를 하고 critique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뭐 서로서로 비판을 하고 하기는 하지만, 그리고 성적을 위해서 누가 누가 잘했고 이런 줄 세우기를 하긴 하지만, 자, 여기 있는 학생이 누군가가 다른 사람 작품을 보고 비난을 하잖아요. 비난을 할 수도 있고 하겠죠. 근데 비난과 비판은 다른 거겠지만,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A 뿔이든 B 뿔이든 뭐 C건 D건 아니면 실제로는 사실 교수님이라고 하더라도 남의 작품이라든가 남의 작품 세계를 일방적으로 비난을 할 수 없습니다. 비난을 할 수 없어요. 자, 일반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고등학교에서 미술 시간에 그림을 보고 야, 너는 이거 야, 잘 그렸네, 못 그렸네 하면서 에, 야, 이거 뭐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왜냐? 이 사람들은 그 미술이랑 상관없잖아요. 그냥 미술은 내가 그냥 한 뭐랄까 좀 잠깐 체육 시간처럼 잠깐 노는 시간이거나 아 이거 왜 하고 앉아있지? 약간 이런 시간이잖아요. 근데 여기 미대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내 인생이에요. 이 사람들은 엄청난 그런 경쟁을 뚫고 들어와 가지고 내가 앞으로 그림으로 먹고 살아야겠다. 물론 이제 회화과를 나와도 그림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한 100명에 한 명도 잘 안 되지만, 그렇지만 일단 들어왔을 때는 이 그림이 나의 자존심이고 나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서로 비판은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내가 이번에 학점을 잘 받았다 그래서 이거를 일방적으로 비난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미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 분야에서 요즘엔 뭐 옛날에는 좀 그랬지만 요즘은 그런 분위기 아니잖아요. 나이가 많다고 그래서 설사 부모라고 할지라도 이 사람이 인생을 걸고 한 것에 대해서 무조건 비난만 할 수는 없습니다. 뭐 물론 경우의 수가 다른 게 있기는 하겠지만 비록 내가 봤을 때는 저게 좀 이해가 안 간다고 하고 하더라도 저거를 무작정 비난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거는 발전이 없어요.
자, 교수님이 아니면 학생들이 저 사람이 어이없는 거를 들고 왔어요. 어이없는 거 들고 왔는데 야, 너는 이게 뭐냐? 이게 뭐 쓰레기 같은 걸 들고 왔어. 막 집어치워 막 이러고 한 다음에 가면은 그게 무슨 교육입니까? 그건 교육이 아니잖아요. 그 상태에서 너는 이런 걸 왜 그렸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은 아, 그러면 이렇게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저렇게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발전이 되는 거겠죠. 요즘에 회의를 할 때, 뭐 회사에서도요. 회의를 할 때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들고 왔어요. 근데 회의를 한다라는 게 여러 사람들의 내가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었던 생각을 누군가가 하면은 그거를 발전시켜 나갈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누가 아이디어 들고 오면은 야, 그게 뭐냐, 쓰레기 같은 거. 누가 저런 얘기해도 야, 다 필요 없어 하는데 그냥 사장이 하는 대로 밀고 나가. 그러면은 이거 회의 뭐 왜 하는 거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장은 자기가 얘기하는 거 그냥 칭찬받고 싶어서 들고 나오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 당연히 발전이 안 되겠죠. 예. 서로 서로에 대해서 존중을 하고, 요즘 회사에서도 근데 그렇게 수직적으로 막 무조건 까기만 하고 밑에 사람이라고 막 그러는 경우 잘 없잖아요. 그게 우린 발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나이가 많다고 직급이 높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 거를 무작정 이렇게 무시하고 짓밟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술 전공자, <laughs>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미술 전공자들은 남의 작품들에 대해서 저거는 좋은 작품이네 아닌 작품이네, 물론 미술 전공자들도 그런 얘기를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싸움도 겪어봤고, 그렇게 해서 내가 기분 나쁜 것도 겪어봤고, 물론 내가 기분 나빠가지고 남을 더 까는 <laughs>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은 오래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내가 윗사람이고 밑에 사람이 아니라 평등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평등한 사람이고 권리가 있고 저 사람도 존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자, 5억짜리 그림이 있습니다. 100만 원짜리 그림이 있습니다. 자, 두 개가 있어요. 5억짜리 그림은 만져도 되고 100만 원짜리 그림은 만지면 안 됩니까? 아니, 반대인가요? 자, 5억짜리가 있고, 아니 그냥 5만 원짜리 그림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5억짜리 그림은 조심해야 되고 5만 원짜리 그림은 조심 안 해도 됩니까? 야, 5만 원짜리 그거 그냥, 야, 내가 그냥 돈 내줄게, 돈 낼게 라고 하는 문제가 아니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laughs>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굳이 왜 예술계를 공부하려고 하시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5억짜리든 5만 원이든, 자, 영화에 많이 나오잖아요. 대통령이든 아니면은 재벌 3세건 3세든 아니면은 우리 집 그냥 뭐라고 하죠? 서민이든 대통령은 때리면 되고 재벌 3세는, 그러니까 대통령 재벌 3세는 때리면 안 되고 서민은 때려도 됩니까? 옛날엔 그랬죠. 옛날에는 막 이렇게 고위직에 있는 막 그런 사람들이 막 옛날에 막 아무튼 그런 시대 땐 막 일반인들은 막대하고 막 이렇게 위에 사람들은 막 그러고, 지금도 뭐 그런 나라 많죠. 그런 나라도 우리가 좋은 나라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포인트가 그거라는 거예요. 5억짜리 그림이 있는데 내가 저거를 이해를 <laughs> 해가지고, 사실은 저도 그 그림 잘 모르겠거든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든 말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누군가가, 자, 누군가에겐 소중한 자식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대통령이든 재벌 3세든 서민이든 똑같이 평등하고 누구든지 때리지 말아야 되고 누구든지 기회를 가져야 되는 이유는 누군가에겐 소중한 자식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작품이라는 거는 누군가에겐 소중한 작품이고 거기다가 플러스 가격은 누군가가 인정한 가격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거를 인정을 하던 말던 그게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인정을 해서 난 저게 정말 좋은 거다 하면 그걸 사면 되겠죠. 네, 그걸 사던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굿즈를 사건 뭘 하건 아니면 그냥 좋아하든가 그러면은 되겠는데, 뭐 내가 와, 저거는 뭐 뭔지 모르겠는데 저게 왜 5억이야? 라고 하는 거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얘기는 할 수 있는데 다시 또 그렇게 한 사람들을 비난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뭐 저거는 내가 인정 못하니까 마음대로 낙서해도 된다 라고 한다거나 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사실은 후진적인 <laughs> 사고 방식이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발전해온 사회상과 굉장히 배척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저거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막 그러는다기보다는 저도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게 많죠. 저도 미술에서 물론 일반인들보다는 이해를 많이 하겠지만 대부분 잘 모릅니다. 이해도 잘 안 돼요. 네, 이해도 잘 안 되고 어떤 거는 저거는 되게 별론데 저렇게 돼 있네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왜요? 그게 뭐 이상합니까? 여러분, 요즘에 이제 열풍인 자, 도지코인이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있어요. 이게 무슨 가치가 있나요?
가치가 있습니까? 가치가 없죠. 아무리 생각해도 가치가 없어요. 자, 근데 그거를 50원에 사서 500원에 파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야, 그건 가치가 없는 거니까 그거는 몰수시켜야 돼. 야, 그거는 뭐 돈 안 떼먹어도 돼. 실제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야, 그렇게 가치 없는 거, 야, 그렇게 한 거는 떼먹어도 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됩니까? 안 되죠. 네. 이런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남이 이게 내가 인정을 하던 말던 나의 인정이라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북한의 김정은이 된다라고 하면은 나의 인정이 이 나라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도지코인이나 다른 비트코인이나 여러 가지가 가치가 있던 없던 내가 그게 이해가 되던 안 되던 남들이 그걸로 그 가격으로 거래를 하면은 그게 어떡할 거예요, 제가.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없잖아요. 그거 뺏으면 그거 불법인데요. 네. 그렇다라는 겁니다. 내가 저 그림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안 하고, 이해가 되면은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거고, 이해가 안 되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고, 이해가 되면 맘대로 안 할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남이 인정을 해줬잖아요. 아니면은 누군가가 인정을 안 해주더라도 그 작가에게는 소중한 작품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서로 비판이나 뭐 이런 건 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비난이나 그런 게 없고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키는 거죠. 네. 나도 미술 전공자니까 같이 미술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저 사람이 저렇게 내가 봤을 땐 별로인 그림이지만 저 사람은 또 저런 거에다가 자기 인생을 걸고 있잖아요. 자기 인생을 걸고 있는 그림을 가지고 내가 거기다가 왈가왈부할 내가 뭐라고 권리가 있겠습니까? 네. 근데 만약에 제가 지금 이해를 한 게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뭐 내가 이해가 안 되면은 그건 막 해도 되지 라고 하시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굳이 미술을 왜 접근을 하시려고 하는 걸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자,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많은 분들이 댓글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술은 거품이다. 그리고 미술은 사기다. 그리고 어떤 신호가 오면 미술 시장은 무너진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화폐보다 오래된 게 미술 시장입니다. 물론 이제 이 시장이라는 게 뭐 어느 정도 규모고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거는 뭐 가치가 달라지겠지만 여러분, 우리나라의 뭐가 있죠? 돈이 먼저 생겼을까요? 그림이 먼저 생겼을까요? 제가 아주 땅을 파가지고 몇만 년 전까지 할 수는 없겠지만 화폐보다 오래된 게 이제 미술이라고도 할 수 있고, 자, 예술이라고도 해봅시다. 네. 미술이라고 하면은 또 이게 너무 국한될 수 있을 테니까. 자, 화폐보다 오래된 게 예술시장입니다. 물론 그게 이제 돌을 화폐로 했다, 조개를 화폐로 했다, 그렇게 되면은 좀 그게 시기가 어떤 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을 하는 일반적인 화폐, 그러니까 조선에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엽전 있잖아요. 아, 뭐지? 그게 아무튼 무슨 통보라고 하는 그런 게 본격적으로 쓰여진 거는 제가 알기로는 1800년대 막 그때쯤부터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해외 같은 경우에도 돈이라는 게 직접적으로 가치가 실제적으로 생겨난 거는 그러니까 물물 교환이 훨씬 더 많았고 돈을 본격적으로 쓰게 된 거는 한 1000년도 안 된 걸로 저는 그렇게는 알고 있어요. 그 이전부터 그림은 있었다. 물론 시장이라는 게 일반인들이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귀족들만 하는 거였지만, 사실 엄밀히 얘기해서 지금도 사실은 돈이 있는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게 미술 시장이기는 합니다. 근데 거기서 봤을 때 내가 돈과 재산, 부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아주 옛날부터 정말 단순하게 더 예쁜 옷, 더 예쁜 장신구, 그리고 종교적인 것들로 했었을 때 더 예쁜 십자가 같은 거를 집에다 건다라든지 그런 데서부터 예술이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벽화가 이제 신석기 시대 이럴 때 벽화가 그려졌을 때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었을 때 뭔가 벽에다가 그림을 새길 수 있거나 종이에 그림을 새길 수 있거나 어디든지 내가 예술을 새길 수 있는 게 생겼을 때는 아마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것보다 그림이라는 게 가치를 가진 게 훨씬 더 오래됐을 겁니다. 네. 이게 미술 시장이라는 게 한 몇백 년 전부터 생긴 게 아니라 거의 인류의 역사와 같이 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게 중요한 거는 미술이 거품이든 사기든 어쨌든 간에 거의 인류의 탄생과 거의 비슷하게 항상 같이 와 있다. 내가 돈이 많아지고 위치가 높아지면은 내가 우두머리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뭔가를 새겨놓고, 그렇죠. 종교를 하게 되면은 내가 종교의 무슨 뭐 장이에요. 추장 뭘까요? 아무튼 뭐 어떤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화려하게 보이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놓고 세공을 그려놓고 그렇게 됐던 거는 인류 역사상 언제나 있었던 일입니다. 그게 체계화가 되고 어느 정도의 기술 수준이 되는지는 차이가 있겠지만 항상 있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거품이다 사기다라고 논하는 거는 물론 이제 토론은 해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네. 아마도 돈은 사라져도 그림은 남을 거고, 그러니까 미술은 남을 거고 예술은 남을 겁니다. 지금 갑자기 전 세계 화폐 시장이 다 무너진다 하더라도, 네, 미술품은 물물거래가 가능한 아주 옛날에 고대부터 그래왔듯이 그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요지는 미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남을 존중하는 것, 남의 생각을 존중하는 것부터 남과 남의 생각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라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뭐 각자의 생각이 있겠죠. 각자의 생각을 표현을 하는 게 이제 작가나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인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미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남과 남의 생각을 존중하는 것이고, 미술 전공자들이라면은 좀 더 그런다라는 거죠. 이건 어떤 분야든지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되게 비하를 하는 직업군이 있어요. 굉장히 비하를 하는 직업군이 있는데 그 직업군들끼리 모이면은 서로 비하할까요? 그러지 않죠. <laughs> 뭐 이게 적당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미술 전공자들도 전부 다 이해하고 보는 건 아니고 이해함과 이해하지 않는 것과 상관이 없이 남을 존중하는 것이 미술에 대한 이해의 첫걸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